야, 본주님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, 자, 그러면 전변도전 합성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미 돌이킬 수 없어요. 자, 여러분들 시청자분 전변 try 한번 맡겨주셔가지고 일단은 무기부터 강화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재물을 바치고 바로 전변도전 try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뜨면 또 갑분싸요 근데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과연? 아! 팔 강이 떴어. 야, 이거 어떡하냐? 야, <laughs> 팔 강이 떴네. 야, 근데 팔 강이면은 노퉁이랑 비빌만하지. 사십육에다가 공이 똑같네. 팔 강 푸른 사슬이 사십육에다가 노퉁이 사십육. 어, 그러게 푸른 사슬 쓰고 노퉁 팔면 되겠네. 그렇네. 자, 그러면은 팔 강 푸른 사슬 떴고 이제 하이라이트 전변도전. 원래 재물을 바치고 가는 게 맞는데 재물이 떠버렸어요. 뚜비를 제물로 하자고? 뚜비가 떠버리면 어떡해요 혹시? 뚜비 재물? 오케이. 본주님 왜 그랬어? 아니 가자니까. 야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재물이 다 떴는데요 이때까지? 야, 본주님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, 자, 그러면 전변도전 합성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미 돌이킬 수 없어요. 자, 육십일 세 끝. 과연 전변이 나와 줄 것인지. 자, 그러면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가자! 아, 정말 쓰레기 게임. 야, 일단은 어둠의 후긴이 나오긴 했는데, 아유, 근데 더 웃긴 거는 팔짜리 제물로 바친 마법봉이 뜨고, 그리고 뚜비들 제물로 합성해달라 하셨는데 희귀 뜬 거. 야, 너무 아쉽다. 이제 접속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